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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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얼굴에 쳐발랐어요, 그냥. <laughs> 꼬마애가 얼굴 쳐발라줬어, 이거. 강물 퍼다 나르는 게 진짜 대박이에요. 강물 퍼다 나르는 게. 그 강물이 여기 다 들어갔거든요, 지금. 그 먹고 있어요, 지금. 와, 이 친구. 확실하다, 확실해. 다들 신나셨어. 남녀노소 진짜 상관 안 하고 물 뿌리고 다니고, 와. 안녕하십니까. 우연한 여행 중인 우현입니다. 오늘은 올드타운 쪽으로 가보려고요. 올드타운은 과연 어떤 느낌일까? 그래서 걸어서 가려고 생각 중입니다, 지금. 올드타운까지 어차피 저 걸어서 한 삼십 분 걸리나? <laughs> 아, 참, 여기에 제가 지내는 숙소 옆에 저게 있어요. 벌써 젖, 젖으면서 돌아다니시네. <laughs> 벌써 다 젖어 계시는데. 제 동, 이 숙소 근처에 뭐가 있냐면은 올해 이십오 년도 미슐랭 선정된 카모, 카오소이? 카오소이였나? 카오소이였나? 하여튼 뭐 그 맛집이 있거든요. 갔는데 진짜 싸요. 오십오 밧, 육십 밧 뭐 이렇게밖에 안 해요. 엄청 싼 거예요. 그 또 건너편에 있는 집이 더 웃긴 게 레스토랑이 있는데 여기 타이 전통식인가 봐요. 거기도 간데 올해 미슐랭이에요. 그래서 이 동네가 산티탐이라는 동네인데 이 동네에 맛집이 은근 현지 맛집이 숨어 있더라고요. 이 집이 올해 미슐랭 선정된 집인데 이 집이 엄청 유명한가 봐요, 원래. 근데 이 집은 아직 안 먹어봤어요, 저는. 아직 안 먹어봤고, 그 다음에 여기 건너편에 카오소이, 카오소이가 맞나? <laughs> 하여튼 제가 이런 걸 잘 기억을 안 해서 먹는 거 이름을 잘 기억 안 해가지고. 어, 이 집인데? 오늘 닫았구나. 아, 사월 이십일일부터 오픈한다네. 이 집 진짜 맛있었어요. 가격도 싸고. 저 집이 또 이십오 년도 미슐랭. 여기 벌써 흥건하다. 차에도 물 뿌리고. <laughs> 차에 물 뿌리가. <laughs> 와, 물 벌써 바로 맞았네. 벌써 차 위에 물통 실어놓고 지금 <laughs> 아이스를 그냥 얼음물을 뿌려주네. 근데 얼음물 뿌려주면은 진짜 추워요. 이게 저녁 되면 해지면은 더 추워져가지고 차마다 다 물 양동이 한 개씩 다 들고 계시네. 여기는 집차가 기본 필요하는구나. <laughs> 옆에 차에 그냥 뿌려버리네. <laughs> 낮부터 거의 뭐 차가 움직이질 못하네. 그냥 차에서 그냥 물싸움하고 있네요, 그냥. 와,
You gonna get something seven eleven?
벌써 다 젖었어. 아, 음식점도 있었네. 맛있겠다. 어, 먹을까? 한 개도 안 먹었는데. 올드타운 이제 도착했습니다. 와, 와, 저분 머리에 달려있어. <laughs> 오토바이 타고. 신식무기도 있네. 와, 신식무기 진짜 탐난다. <laughs>
หน่อยหน่อยนะครับ
와, 여기 사람이 이렇게 많아? 아니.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와, 차에서 공연한다. 와, 대박. 멋있다. 와, 낭만 터지는데. 와, 와, 여기도 뭐 행사하는구나. 안녕하세요. <laughs> 와, 여기 뭐 행사 같은 것도 하네요. 와, 여기 어린이 놀이터도 있네. 아, 여기 어린이들 좋다. 어린이들의 날이다. 어린이들의 날 진짜. 삼 일 맥주? 어, how much is it?
Sixty บา ท โอเค
sixty, 아, sixty. 와, 여기 뭐 클럽이야? 와, 여기 그냥 도로가에 그냥 차랑 사람이랑 같이 다녀요, 그냥. 어, <laughs> 그냥 차랑 같이 걸어 다니세요, 여기. 아가야, 신났어. <laughs> 아, Happy Songkran. 오, 추워. 얼음물이었어. 아, 와. 와, 여기 골목골목마다 차가 나올 수가 없다. 아, 여기 케이팝을 전용으로 하는 건가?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와, 여기가 이제 올드타운 들어가는 곳이거든요. 와, 한참 걸어왔네. <laughs> 와, <laughs> 와, 얼음물. 와, 낭만 터진다. Hello. 와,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와, 여기 벌써 또 얼음물 준비하고 계시네. Ice bucket 갖고 계신 거 보니까. 안 추우신가? 맞으면 춥던데 이거. 강물을 푸는구나. <laughs> 이분들 강물 푸고 있었어. <laughs> 야. 안쪽에 들어오니까 좀 더 상가? 상가 분위기? 상점들이 더 많이 있고. 아, 안녕하세요. 어, 야. Hello. 오! 오! Hey. 야. 아, 아, 여기 일일구들도 계시네. 일일구들도 여기서 이제 기다리고 계시는가 봐요. 사람들 혹시나 힘들, 위험할까봐. 이게 나눠져 있더라고요, 일반 <laughs> 얼굴에 그냥 발라버리시네, 이거. Hello. 여기는 Hello, 안녕하세요. <laughs> 다시 바깥쪽으로 가봐야겠어요. 와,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물싸움하고 있고, 그냥 차끼리 물싸움하고 있어, 차끼리. 와, 적벽대전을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옆에 아가야 왜 저렇게 귀엽게 타고 있지? <laughs> 여기 드럼통 리필하고 계셔. 와. <laughs> 어, 어른도 신났어. Hello. 와. <laughs> 나 가만히 지나가다 맞았어. 와, 안녕하세요. 야. 야. 어, 야. 어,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와, 얼굴에 그냥, 얼굴에 쳐발랐어요, 그냥. <laughs> 꼬마애가 얼굴 쳐발라줬어, 이거. 와, 진짜. 와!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와, 와, 다 베린다, 다 베려. 와. 와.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그 길 지나오면서 벌써 다 젖었어요. <laughs> 와, 도착했다. 여기가 휴식터구나. 전쟁 휴식터인가봐. 다 베렸어. 지금 제 꼬라지를 보면 완전 꼬라지가 이러고 있습니다. 꼬라지. 이게 꼬라지라 하지. 이 차 사이로 그냥 막 다녀요 그냥. 우와, 위험하다 위험해. 사고 안 나는 게 다행이다 이 정도면은. 우와, 와우. <laughs> Hello, 안녕하세요. 와, 와, 안녕하세요. 와, 와, 차가운 물이야. 와, 깜짝 놀랐네. 찬물에 공격당했어. 와, 안녕하세요. 아, 아, 어, 와, Hello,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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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에 범벅이 됐어. 와, 와, 내 얼굴을 좀 봐야겠다. 와, 이거 맞나? 얼굴 작살났는데. 얼굴 원래 작살나 있는데 더 작살났는데요. 와, 진짜 지금. 야, 신나셨어. 와. 아니, 맥주에 물 다 들어갔거든요. <laughs> 저 강물 마셔도 되겠죠? 탈나진 않겠지? 그냥 탈나도 그냥 마셔야겠다 이거. 강물 퍼다 나르는 게 진짜 대박이야. 강물 퍼다 나르는 게. 그 강물이 여기 다 들어갔거든요 지금. <laughs> 그 먹고 있어요 지금. 안녕. <laughs> 얼음물이다. 얼음물 벌써 장전했어요. 여기는. 와! <laughs> 나한테 뿌릴 줄이야. 우와, 얼음물 뿌리신다 이분들. 얼음물이 파괴력이 대박 대박 진짜. 와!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앞뒤에서 그냥 물을 막 뿌려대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네. 와, 와, 나한테 물 뿌린 사람들 다 찍어 놓을 거야 진짜. 와, 복수할 거야 나중에. 와, 이거 수영해도 되나? 저 아기 수영하고 있는데 이거 찍어줘야겠다. 이 아기들 수영하고 있어. 아, 아, <laughs> 수영하고 있어 수영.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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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와, 차가, 와, 와, 안녕하세요. 와, 너무 진짜 차가워. 깜짝 놀랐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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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야, 와, 어, 갑자기 옷을 잡으시길래 뭔가 했는데 갑자기 얼음물 부어주시네요. <laughs> 어느새 웃다 보니까 여기 게이트까지 다 왔네요, 거의. 와, 와, <laughs> 제대로 보였네. 그냥 샴푸랑 비누랑 body wash 들고 오면은 씻을 수 있어요, 여기는 진짜로. 내가 봤을 때. 아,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아, 와. 아, 아니, 한참 나왔네. 와, 저까지 가려면은 다 온 줄 알았는데 게이트까지 가려면은 한참 걸어야겠는데, 이거. <laughs> 여기 뒤에다가 다 뿌려버려. <laughs> 와, 이 친구 확실하다, 확실해. 와, 다들 신나셨어. 남녀노소 진짜 상관 안 하고 물 뿌리고 다니고. 와. 아, 여기는 도로가 통제돼 있네. 아, 여기가 게이트 쪽이거든요. 게이트 쪽까지 왔어요, 결국에는. 경찰들도, <laughs> 경찰들도 물 맞춰, 그냥. 인파가 진짜 뭐 어마어마하네, 이거. 와, 진짜. 여기 거의 파티장, 파티야. 와. 아, 안녕하세요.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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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끝내준다, 끝내줘. 와. 와, 와, 이거 진짜 멋있네요. 와, 이거 뭐야. 와, 와. 와, 와, 사람이 너무 많아. 지나가기가 진짜 힘드네. 여기, 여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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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Indian tea, Indian tea. Very nice. 아, thank you. <laughs> 아, 이거 무료로 주셨어요. 마셔보라고. 오, very nice. <laughs> 와, 이거 맛있다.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와, 우리 아. 와. 와. 아. 아, 병은 안 되는구나. 아, 병은 안 되고 캔은 되는구나. 아, 여기 사람 터져나가, 터져나가, 진짜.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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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You're welcome. 야, 감사합니다. 야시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장을 빠질 수 없지. 이런 데 들어가 봐야지. 파전을 파시네. 사십 밧. 교자도 있고, 회오리 감자도 있네. 회오리 감자 오십 밧. 새송이 버섯을 이렇게 구워주더라고요. Hello. <laughs> 새송이 버섯을 이렇게 구워줘요. 가격이 오십 밧? 타코야키 여섯 개, 여덟 개 이렇게 구십 밧? 구십 밧 가까이 하는구나. 프라이 라이스가 제일 맛있긴 맛있어요. 이렇게. 백 밧 정도 되네. 와, 여기 파타야 있다. 아. Hello. <laughs> 야. 어, 솜땀이다. 어, 어. 솜땀 가격이 육십 밧? 아직 제가 솜땀을 안 먹었거든요? 궁금하긴 한데, 궁금하긴 하다. 솜땀 아직 안 먹어봐서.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와, 안녕하세요. Hello. 와, 이렇게 크게 굽구나. 와. 연유 뿌려가지고 저렇게 크게 크게 구우시네. 천둥번개치겠는데 지금 하늘 상태가 갑자기 급변했어요, 지금. 네. <laughs> 제가 몸이 젖어가지고 들어가긴 좀 그렇고.
어, 다들 그냥 들어가시네, 저도. 다들 와프라싱에서 약간 비를 피하는 것도 있고. 근데 저는 그냥 폭우 맞으면서 돌아다녀 볼게요, 그냥. 어차피 비 맞을 거. 와, 근데 폭우다, 진짜 폭우네. 와, 어마어마하게 온다. 와, 확실하구만. 와, 재밌게 논다. 트로트 틀어놓고 아직도 놀고 있네. 와, 선 넘어 계시네. Hello, hi. Hello, 야. Yes, man. 야. Hello. 아니, 차문 열고 타시는 건 뭐야? 아니, 비 오는데 창문 열고 그냥 타고 계세요. 와, 밖에 보시면서. 낭만 터진다. 와, 낭만 터져. 비 맞으면서 노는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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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와, 얼음물. 와, 홍수 났어요, 홍수. 와, 도로에 물이 비쳤어. 와, 방콕에서 지진 나고 치앙마이에서 홍수를 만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지금 폭우가 때려부어서 지금, 와, 보이세요? 차들이 물줄기 뿜으면서 그냥 달려와요. 와, 오늘도 어김없이 얼굴에 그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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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Wow!
우야!
Yeah!
I lost in my phone.
Your phone?
예, 예, 예. 와, 휴대폰 두고 왔다. 큰일 났다. 이럴 수가. 휴대폰을 놓고 오다니. 와, 큰일 났다. 아, 여기 근처인데. 와, 큰일이다. 진짜 큰일이다. 진짜 한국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와, 진짜 휴대폰 일, 일굴 수는 있는데, 해외에서 일구는 건 처음인데. Thank you, bro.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어, 잠깐, 벌써 다 왔나? 여기인가? 어, 여기 카페는 사람도 많네. 아, 분위기가 여기 너무 좋다. 여기 한번.
여기 야경이 볼만하네요. 치앙마이가 생각보다 엄청 큰 도시예요. 그래서 이 전체가 다 불빛으로 감싸져 있네요. 와, 이게 아까 해가 떴을 때랑은 분위기가 완전 다르네요, 이게.